한국과는 비겼습니다. 분명히 경기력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결국 또 탈락입니다. 중국 축구가 또 한 번 고개를 숙였습니다. 2025 AFC U-17 아시안컵에서 조별리그 탈락이 확정되면서 중국은 20년 연속 월드컵 본선 진출에도 실패하고 말았는데요. 이 충격적인 결과에 중국 언론은 일본인 감독 우에무라 겐이치를 실패의 책임자로 지목했습니다. 그동안 황금 세대라 불리며 기대를 모았던 중국 U-17 대표팀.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연달아 두 경기에서 패하면서 조별리그 탈락이 확정됐죠. 결국 중국 축구협회는 감독 교체를 공식화했고, 이미 새로운 감독 후보까지 물색 중이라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감독의 전술, 선수 기용, 아니면 더 깊은 구조적인 한계. 오늘은 저, 김준석 해설위원이 이 중국 축구의 좌절과 그 이면에 숨겨진 진짜 이유를 차분하지만 뜨겁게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2025 AFC U-17 아시안컵. 이 대회는 단순히 아시아 챔피언을 가리는 데서 끝나지 않습니다. 바로 피파 U-17 월드컵 본선 진출권이 걸려있기 때문이죠. 아시아 상위 4개 팀에게만 주어지는 이 본선 티켓은 각국 축구계에 있어 희망이자 미래 그 자체입니다. 중국은 이번 대회를 앞두고 큰 기대를 안고 있었습니다. 황금 세대라는 수식어까지 붙으며 자국 내에서도 주목을 받았던 U-17 대표팀이 출전했기 때문인데요. 특히 작년 우리 대한민국 U-17 대표팀과의 경기에서 2대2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중국 언론과 팬들은 이번 대회를 통해 오랜 꿈이었던 본선행을 이룰 수 있을 거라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기대와는 너무나 달랐습니다. 1차전부터 삐걱였습니다. 개최국 사우디아라비아에게 1대2로 패배하며 출발부터 불안했죠. 그리고 운명의 2차전. 우즈베키스탄을 상대로도 또다시 1대2 패배를 당하며 조별리그 탈락이 일찌감치 확정됐습니다. 남은 건 태국과의 마지막 경기 한 판뿐. 하지만 그 결과와 관계없이 중국은 이번 대회에서 8강 진출은 물론 월드컵 본선행까지 물거품이 되고 말았습니다.
기대를 모았던 황금 세대가 두 경기 만에 무너졌고, 중국 축구는 다시 한번 미래 없는 축구라는 비판에 직면하게 됐습니다. 이쯤 되면 의문이 생깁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무기력하게 무너졌던 걸까요? 그 해답은 바로 감독에게서부터 시작됩니다. 중국의 탈락은 단순한 패배 그 이상이었습니다. 현지 언론은 즉각적으로 반응했습니다. 대표적인 매체 신화스포츠와 소후닷컴은 이번 실패의 가장 큰 책임이 감독 우에무라 겐이치에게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 이유는 분명했습니다. 먼저, 훈련 방식이 지나치게 강도 높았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어린 선수들이 소화하기엔 무리였다는 거죠. 시합을 준비하기 위한 훈련이 오히려 체력을 갉아먹는 상황이 된 겁니다. 다음은 선수 기용의 비효율성입니다. 핵심 자원들이 잘못된 위치에 배치되거나 체력 안배 없이 운영되면서 경기 후반 집중력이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기술과 전술의 문제도 지적됐습니다. 훈련장에서의 이론적인 전략이 정작 실전에서는 전혀 효과를 발휘하지 못했고, 경기 흐름을 바꾸기 위한 유연한 전술 변화도 거의 없었습니다. 결국 체력 문제, 공격력 부재, 수비 조직력의 붕괴까지 이어지며 중국은 두 경기 내리 1회 2번지로 패하며 탈락을 확정지었습니다. 중국 언론은 이런 문제들을 조목조목 비판하며 도대체 대회 전에 무슨 특별 훈련을 했길래 체력이 이 지경이 됐는지 궁금하다며 감독의 준비 방식 전체를 정면으로 비난했습니다. 결국 이 탈락은 단순한 경기 결과가 아니라 감독의 운영 실패에서 비롯된 총체적 난국이라는 평가입니다. 그리고 그 책임은 곧바로 인사조치로 이어졌습니다. 중국 축구협회는 이미 새로운 감독 후보를 물색 중이며 세르비아 출신의 데얀 두르제비치를 유력한 후임으로 낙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는 이미 중국 내에서 U-20, U-23 대표팀을 맡았던 경험이 있어 현지 상황에 익숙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죠. 결국 일본인 감독의 시대는 조용히 그리고 빠르게 막을 내리게 된 셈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비교를 해봐야 합니다.
중국은 지난해 한국과의 평가전에서 2대2 무승부를 거두며 기대감을 키웠습니다. 하지만 그 무승부, 정말 의미 있었을까요? 당시 한국은 선수단 로테이션을 대폭 가동하며 실험적인 전술을 펼쳤습니다. 말 그대로 경기 결과보다는 선수 점검에 집중한 경기였죠. 중국이 거둔 무승부는 일시적인 결과였을 뿐, 실제 대회에서 보여준 실력과는 전혀 다른 이야기였습니다. 한국은 지금도 체계적인 유소년 시스템을 통해 선수들이 어릴 때부터 기본기를 다지고 꾸준한 국제대회를 통해 경험을 쌓으며 성장하고 있습니다. 지도자와 협회가 함께 움직이고 실패가 나오면 그 원인을 분석하고 시스템을 개선해 나가는 구조죠. 반면 중국은 여전히 제자리 걸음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감독이 바뀌면 잠깐 반짝할 수는 있지만 선수 육성과 운영 시스템이 뒷받침되지 않는 한 근본적인 변화는 어렵습니다. 더 큰 문제는 실패를 인정하고 배우는 문화가 없다는 점입니다. 책임을 전가하고 누군가를 희생양으로 삼는 방식은 결국 또 다른 실패를 부를 뿐입니다. 한국은 실패 속에서도 다음을 준비하고 중국은 실패 이후에도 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이 차이가 바로 지금 아시안 무대에서 한국이 꾸준히 경쟁력을 유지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우에무라 겐이치 감독이 중국 U-17 대표팀을 떠날 날도 머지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진짜로 돌아봐야 할 부분은 일본인 감독이 잘했느냐 못했느냐가 아닙니다. 중국 축구는 왜 또 실패했는가? 그 본질에 집중해야 합니다. 감독이 문제였을까요? 물론 지도자의 능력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 모든 걸 설명하긴 어렵습니다. 훈련 방식은 적절했는지, 선수들의 체력은 충분했는지, 전술은 실전에 맞게 준비됐는지, 시스템은 제대로 작동하고 있었는지, 무엇보다 축구를 바라보는 태도와 문화가 과연 변화하고 있었는지 스스로 냉정하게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감독을 수십 번 바꿔도 근본이 변하지 않으면 결과는 결국 또 똑같을 겁니다. 반면 한국은 오늘도 묵묵히 훈련장을 지키며 실패 속에서도 배우고 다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유소년 대표팀도 마찬가지죠. 기록보다 성장에 집중하고 실전을 통해 끊임없이 자신을 시험하고 있습니다. 진짜 축구 강국이 되기 위해선 승리의 순간보다 준비하는 과정이 더 중요합니다. 화려한 결과도 결국은 그 땀방울 위에 만들어지는 법이니까요.
지금까지 김준석 해설위원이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도 더 깊고 진솔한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